그거 괜찮다고 확인되면 단위로 오십 개씩 시켜야 돼요. 왜냐면 우리 물량 확보가 오십 개씩은 있어야지. 한 달치, 한 달치에서 한 달 반치 쓰지. 다 했나? 아유, 그림같이 나왔네 그냥. 아유, 우리 탁송하시는 사장님들이 갖다 그냥 오다 찌그러, 찌그려 먹고서는 자기는 안 했어요 라고 얘기하면 참 할 말이 없네. <laughs> 우리 사장님이 사, 너무 좋으셔가지고 마음이, 아이고 얘기도 못하고.
아유, 나는 그게 아니고 마누라가 뭘 차 사자마자
예, 찌그려 먹고 왔냐고 사모님이?
아 내가 찍으러 게 아닌데 택, 택송을 그렇게 해주냐고 그런 그런
예. 아, 그래. 아유, 그거를 확인을 잘 했어야 되는데 하여튼 잘 돼서 좋아요. 예. 만지지 마요. 예. 그, 그, 저기 들어오세요, 사무실. 야, 오늘 날씨 좋다. 씨. 겁나 좋다. 야, 오늘 날씨 겁나 좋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형님들. 충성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무지하게 좋아 오늘. 저 뭐 간단하고 뭐 하러 오셨네? 예, 안녕하세요 사모님. 예, 삼이공팔 사장님 오셨네. 사모님 하고 오셨네. 사장님 어디 계세요?
사장님은 안 왔어요.
어, 왜요?
저 혼자 왔어요.
아, 그러세요?
바빠가. 오늘 운동 갔어요.
예, 아유, 예?
운동.
아, 운동 라이, 라이딩 가신 거 아니에요? 라이딩? <laughs> 이거 뭐 하시러 오셨어?
아, 이거 패드 여기 커버가 작은 걸 씌워놔가지고 떨어져서 이걸 하러
예, 예. 예, 예.
헤드레스트.
왔고, 그리고 이거 여기 못이 빠, 빠졌어요.
아, 헤드레스트. 예. 아, 그 즉시, 즉시 실행하겠습니다.
음.
거기 깔고 앉으셨군요.
아니요?
피스를 많이 박아 드리세요.
예.
아니, 피스가 요만한 게 너무 작은 거 박혀가지고 빠, 빠져.
<laughs> 아, 그게 길면요, 거기 안으로 튀어 들어가서 수납을 뭘 꺼낼 때 다치실까봐, 예, 최대한 저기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아, 걸리, 아, 그래서.
예. 피스를 좀 좋은 걸로 박아서 넓적한 걸로 정리를 해드려요.
네.
예, 박, 저, 하고, 예.
아, 그리고 참, 블랙박스, 여기서는 달지 않나요, 사장님?
예. 블랙박스?
네, 저게 고장났어.
이거, 아, 이거요?
고장났대요. 음.
저 우리 미러형 블랙박스, 이, 저기 누구야? 제, 저, 재성이? 재성이. 예, 오라고 해요. 금방 달아요, 장착은. 금방 하는데,
음, 얼마인가 가격이 중요하지.
예, 비싸요. 시중에서는 한 칠십만 원 정도 하고요. 저희가 장착해 드리는 거는 저 오십만 원. 그래요. 근데 쓰면은 기가 막혀. 제 차 한번 보실래요? 제 차?
아니, 이거 그러면, 이거를 하이패스도 되는 거예요, 그게?
어, 이거, 아니, 이게 하이패스고, 이게 하이패스고, 이거는 그냥 블랙박스예요.
어. 그러니까 블랙박스를 바꾸는데.
예. 블랙박스가 요거는 작은 거고, 우리 거는 완전 대빵 큰 거예요.
네. 그, 유튜브에서 봤어요.
그럼 여기, 그럼 여기다가 양쪽으로 또 놔드릴게요.
예.
네.
아, 여기다가?
여기 중간에는 안 박아도 될까요?
아, 그럼 여기 말고 여기, 여기다 박아둘까요? 가운데?
예, 여기도 하나 박고, 저기, 저, 어, 저기도 좀 하나 박으면.
저기도?
거기 잘못 박으면요, 그, 그건 안 돼요.
예, 손.
그거는 커요.
그 손, 손. 네?
선, 전번에 그 씹혀가지고 배선 씹었잖아요.
어, 손.
그래서 그 고생하고 가셨어요.
예, 그래서 그때 막 뜯어나가지고 더 벌어졌어.
늦게까지. 예. 그, 그, 감을 잘 모르면 내가 박을까?
근데 선 없던데?
예, 이쪽에 지나가고 요 중간쯤에는 없어. 조그만 거 있잖아. 커튼 피스 조그만 거.
네.
그거 갖다 박아야 돼. 까만, 조그만 거.
고정이 돼요.
아니면, 아니면 그냥, 대, 그냥,
그냥 뜯고 확인해 볼게요. 그냥 어, 어디 딱 지나가지?
거기, 거기서 조금, 아니, 거기다 하나, 그거 박았던 데잖아.
예.
거기 박았던 데는 놔두고.
아니, 안, 안 뜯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또 저번처럼 그럴까 봐 무서워.
그거 아예, 아예 없는데요? 선 아예 없.
손 이쪽으로 빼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네, 네.
아, 빼놨어요, 따로? 예.
그분이 이쪽으로.
어닝선? 저 이 차 어닝선 일로 갔었는데.
그러니까 이리 가든 저리 가든 어떻게 잘 해봐요.
예, 어쨌든, 어, 안 떨어지고 그냥 많이 안 벌어지면 그 하나라도 그냥 해주시든지.
차 깨끗하네. 사무장님한테 얘기하세요. 예.
아, 그거만 있으면 되는 건가?
예, 예. 한번 물어보세요, 사무장님한테.
하나 하고 저쪽에.
아니, 넘버는 등록증 갖다 주면 바꿔달라고 하면 바꿔줘요.
아, 아, 넘버하고 따로 있다.
예.
이건 날라와야, 그러니까 한꺼번에 가야 되겠네, 천장.
예, 그래요. 조심히 가요. 예, 예. 아이고, 뜨거. 살 타. 살. 아이고, 뜨겁다. 들어가세요, 사장님. 예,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오시고. 예, 지나시다가도 들리시고. 들어가세요. 아, 저게 대리운전 기사님이 갖다 저박았는데 아니다라고 오리발을 쫙 내밀으니까 내가 할 말이 있어야지. 그래서 참 제가 이렇게 변상을 해드렸네. 휀다를 그냥 확 찌그려 먹어요. 여기를 이만큼 뭐 그냥. 그래서 수리를 해드렸어요. 제가 도색공장에 끌고 가서. 어, 이거 참 배터리 충전해놔야 되겠네. 이번 주 금토일 가야 되는데. 어휴, 끌고 가서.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아침에 문자 한번 보냈는데 어떻게 찾아가냐고.
어우, 사모님. 어, 그러세요? 어우, 패션이, 패션이 아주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저, 악수라도 한번 해야죠. 예. <laughs> 아, 그래요?
사장님이 설명을 너무 재밌게 하시더라고. 유튜브 보니까.
예, 원래 다,
그 말씀을 너무 재밌게 하시고.
네, 너무 재밌게 하셔가지고 다른 데도 있는데 그냥 일로 픽, 픽 꽂혀서
예.
그러니까.
왔어요.
감사, 충성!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잘 봐주셔서.
저도 이거 하려고 유튜브 엄청 많이 봤거든요.
그렇죠.
아, 저,
그래서 진짜 사장님한테 꽂혀갖고 나도 일로 왔다니까.
네. <laughs>
<laughs> 그 서방님 들으면 서운하다 그래요.
우리 여성 고객이, 여성 고객이 많겠어요.
아, 여기가요, 풍수지리를 하시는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봤는데, 물이 일로 지나가요.
네. 네.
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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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흐르고, 저기 산에 삭가산이래요. 다 주변이. 뭐 물론 사, 산이 다 삭가산인데, 그래서 꽉 막혀 있대요. 여기도 뒤에도 산이고. 그래서 여자가 많이 꼬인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왜요? 그랬더니 여자가 많이 꼬이면은 일단 돈줄이 좀 풀린다.
돈이 좀 걸려. 이렇게
경제적인 거를, 예, 경제적인 거를 여자가, 여자분들이 많이 좌지우지 하니까 너는 그거로 평생 밥 굶어 죽지 않는다.
여자가 돈을 <laughs>
그러니까 예, 책임감 있게 잘해라 그러더라고요.
결제권이 있다 보니까. 오, 장소도 너무 좋네요.
예. 그래서 하여튼 뭐, 네.
전라도시, 전라도에서 오셨대요.
전라도에서 여기까지 왔어라우.
아니, 어, 어제 그제 목포, 광주, 전주, 익산 이렇게 네 팀이 한, 한 대씩 사갔어요. 아니, 또 어디서 오셨어요? 전라도 어디?
군산.
군산. 아하, 군산.
거기는 많이 보급되지 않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런 탁 가면 이제 보급이 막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건 아직.
오늘 오셨으니까 뭐 구경 실컷 하세요. 차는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 예, 예.
저희는 목적이 캠핑 목적만은 아니고요.
예. 예.
길거리 버스킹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그러다가 이렇게 이렇게도 하고, 그 두 가지 용도가 좀 있어야 돼요.
아, 아, 그래요? 그게 가능할라나 모르겠네.
그러니까 그래서 음향도 좀 들어가야 되고 이제.
예. 음향이 들어가면 일단 배터리 용량이 어느 정도 이상 가야 돼요.
네네네네. 어, 이제 전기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예, 스피커를 몇 와트로 걸 거, 걸고 계산을 해야 돼서 그거는 좀 계산을.
네. 근데 최한 이 킬로미터는 들어가야 되겠더라고요. 제가 저희들이 해봤거든요.
이야,
어, 전기가 이 킬로미터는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야 여유로워요.
우와. 그래야 발전기를 써야 되는데, 그럼.
그럼 그래요?
그럼요. 이 킬로미터면은 출력이 이 킬로미터다 그랬을 때는 인산철 배터리로 이천, 이천을 넣을 수가 없어요.
예. 예.
차 무게가 늘어나서.
그 오토뱅크 막 그런 것도 있다던데 그런 것도 효과가 없어요?
아, 다 뭐 전문가들 말이야 다 맞겠지만 버스킹이라고 하면은 자기가 이제 어느 정도 음향 장비를 세팅해 가지고 출력을 내보내야 되면은 그 소리에 맞게끔 배터리 전기가 들어가야 돼요.
예.
그랬을 때 오백은 뭐 택도 없이 적을 테고, 태양광으로 충전되는 것도 한계가 있을 테고, 발전기가 답이죠.
네. 네. 아, 좀 시끄럽고 그래요. 발전기는.
예, 그거 답을 찾아야 되겠네. 그거 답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음.